필수 성분이라고.
여러분 영어 어, 고득점을 막기 위해서는.
핵심만 잡으시는 연습만 하시면.
같은 말이라는 점을 인식하시면서 계속 반복해 가게.
근데 이렇게 보는 거야. 볼 때는.
안녕하세요. 전국에 계신 공부영 학생 여러분, 어, 저는 배성훈 선생입니다. 오늘 이 시간부터 앞으로 어, 과거 칠 개년 어, 구급 공무원 기출문제 어, 어법만 세 가지 유형을 우리가 기출문제 위주로 공부할 텐데요. 근데 그 기출문제에 필요한 그 개념도 같이 설명하려고 그래요. 왜냐하면 그 기출문제 말고 그 관련된 또 배경 지식이 계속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특별히 일, 이 강은 굉장히 기본적인 개념, 그러니까 제 어법 강의에서 항상 대부분 일, 이 강을 얘기하는데요. 어, 오형식과 팔품사, 구와 절 이런 개념을 설명하고 그 다음에 본격적으로 삼 강부터 어려운 내용이 들어갈 겁니다. 일, 이 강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아신다 싶으면은 바로 삼 강을 들어주셔도 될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오늘 이제 첫 번째 수업 시간 제목에 있다시피 팔품사와 구와 절에 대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품사라는 거 모든 영문법 책 여러분이 보게 되는 또는 모든 영어 선생이 다 하는 용어니까 여러분도 들어만 주세요. 뭐 암기까지는 안 하겠지만, 자, 팔품사라는 게 뭐냐면요, 모든 영단어는 우리가 여덟 가지 종류로 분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다시 말하면 모든 영어 지문 있죠. 모든 영어 지문은 딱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뭐죠? 오늘 하게 되는 단어, 구, 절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영어를 정복하려면, 영어 성적이 좋은 성적 나오려면 뭘 해야 됩니까? 그렇죠. 저 세 가지를 정복하면 돼. 그래서 일 강을 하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단어, 구, 절 중에서요. 단어를 먼저 얘기할 텐데요. 자, 우리가 팔품사니까 예, 공간을 우리가 여덟 가지를 만들어야 되겠죠? 맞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 해서요. 어, 좀 이렇게 정확히 나와야 되겠죠? 자, 음, 하나가 비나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명사예요. 명사. 모든 영단어는 이제 여덟 가지 종류 중에 하나인데, 두 번째 배우시게 되는 게 대명사, 그 다음 세 번째 동사고요. 네 번째는 형용사와 부사. 어, 굉장히 중요하죠. 공무원 어, 영어 구급 시험에서 부사. 그 다음에 접속사. 접속사 밑에는 뭘까요? 같은 지읒으로 시작하죠. 전치사.
그 다음에 어, 팔품사에 비록 들어가지만 감탄사는 시험에 나온다, 안 나온다? 안 나옵니다. 안 나와요. 중요치 않습니다. 나머지 일곱 개 정말 중요한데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명사의 역할이 뭔지 한번 봅시다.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해? 일단 명사가 뭐예요? 어, 모든 사람, 사물, 동물의 이름을 말하는 거예요. 저는 어, teacher고 여러분은 a student. 맞죠? 그러면 명사는 문장에서 무슨 역할을 하느냐? 동사 앞에, 즉 주어, 그리고 어, 영어의 모든 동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타동사와 자동사로 분류되는데 타동사 뒤에 명사가 와서 목적어 역할을 하고 또 자동사 뒤에 보어 자리라고 하는데요. 그 보어 자리에 또 명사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명사는 무슨 역할을 한다? 자, 가위바위보에서 요게 뭐야? 가위바위보에서 주먹. 그 다음에 요건 뭡니까? 보죠. 그러니까 뭐야? 주먹 보의 역할만 할 줄 알아. 그렇죠? 그러니까 명사는 가위는 못 내. 그러니까 여러분 명사하고 여러분하고 가위바위보 싸움하면 누가 이기겠어? 여러분이 이깁니다. 알겠죠? 왜 가위는 제일 일단 못 내거든. 그렇죠? 그 다음에 대명사가 뭐야? 대명사는요. 대명사가 뭐예요? 실제 사례인데 어떤 학생이 물어봤는데 어떤 학생이 얘기하더라. 큰 명사요. 아, 대명사가 폰트 사이즈로 대명사인지 명사인지 구분합니까? 아니죠. 작은 명사, 큰 명사야? 아니죠. 대명사는 뭡니까? 말 그대로 명사를 대신한 거기 때문에 he, she, it, they 그런 아이들 있죠. 그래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합니다. 무슨 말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어, 동사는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죠. 이 팔품사 중에 동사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첫 번째 수일치, 두 번째 시제인데 어, 영어의 시제는 열두 가지가 있다 해서 십이 시제라고 합니다. 알겠죠? 세 번째 태야, 태. 근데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이때 태는 무슨 태야? 뒤태야? 여러분 뒤태 자신 있어요? 아, 뒤태가 아니라 수동태, 그렇죠. 능동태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동사의 세 가지 역할, 다시 말하면 동사의 밑줄이 있다 하면은 이 셋 중에 하나 또는 셋 중에 둘 또는 셋 전체를 묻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어. 동사의 밑줄이 있으면 뭐다? 이 세 가지를 묻는 문제다. 알겠죠? 이 세 가지를 동사가 하는 역할이라 보셔야 돼. 그래서 앞으로 어, 계속 어, 강의가 이어질 때 나중 강들에 계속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어, 형용사와 부사, 이걸 우리가 합쳐서 뭐라고 하느냐? 영어에 딱 두 가지 있는 뭐라고 한다? 수식어라고 합니다. 수식어. 그럼 수식이라는 게 뭐야? 수식이라는 게 뭐야? 그렇죠. 구체적인 설명해 주는 거야. 구체적인 설명, 설명. 그래서 he is a student. 그는 학생이다. 근데 학생이 이 세상에 몇 명이야? 한 명이야?
수천만 명이죠. 그러니까 어떤 학생이야? A polite student 하면은 예의 바른 학생일 수도 있고요. An excellent, excellent student 하면 뭐야? 훌륭한 학생. 그죠? 여러 가지 종류 학생 있죠? 지금 제가 형용사 얘기했죠. 바로 명사 앞에 썼던 아이들 다 형용사였죠? 어, 학생을 어, 구체적인 설명해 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세련된 척 하면은 수식이 되겠죠. 알겠죠? 자, 그러면 형용사는 몇 가지 역할을 하느냐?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음. 첫 번째는 명사 바로 앞에 와요. 그래서 명사 수식을 합니다. 명사 바로 앞에. 방금 예, polite student 그리고 excellent student였죠. 그 다음 마지막에 뭐야? 두 번째 이제 마지막 예, 보어 자리. 보어라는 건 한마디로 뭐야? 브이투 이형식 동사라는 거고요. 브이파이브는 오형식 동사에만 이 보어 자리, 보어 역할로 쓰이는 형용사를 여러분이 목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주격 보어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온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이제 형용사와 부사의 연계 묻는 문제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그럼 부사는 몇 가지 역할 하느냐? 예. 아, 판을 벌리고 있는데 아, 여기까지. 네 가지. 그래서 무슨 무슨 역할을 해요? 예. 명사 나왔죠. 명사는 아니야. 부사는 명사 수식을 못 해요. 동사 수식. 그 다음에 형용사 수식. 그 다음 동족, 동족. 부사의 동족이 뭐야? 부사겠죠. 어, 부사 자신 수식. 그 다음에 문장 전체 수식. 이 네 가지 중에서 이 네 번째가 제일 안 중요한 거예요. 거의 시험 문제 안 나옵니다. 알겠어요? 안 나옵니다. 어, 부사 묻는 문제 약 구십팔 퍼센트 이상은 일, 이, 삼 번 역할로 묻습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형용사와 부사가 영어 속의 유일한 수식어인데 이 구분하는 문제가 나와요. 이걸 이제 어떻게 구분하느냐? 어, 정말 중요한 건데 우리가 형용사 부사 구분 강의 따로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다시 한번 공부하겠지만 일단은 뭐예요? 명사 수식 형용사, 즉 명사 바로 앞에, 그리고 보어는 어, 주격 보어 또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오죠. 형용사는 맞죠? 그러면 그 자리에는 역으로 이 두 가지 형용사 역할을 하는 그 자리, 형용사의 자리에는 부사가 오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겁니다. 알겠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 일단은 부사를 우리가 간단히 한번 예문을 통해서 한번 공부해 볼까요? 자, 예를 들면은 자, she spoke입니다. 그녀는 말했다. 일형식이죠? 그런데 gently. 그럼 여기 잘 보세요. 자, 부드럽게라는 뜻이죠. 부드럽게 그녀야, 부드럽게 말했다야. 부드럽게 말했다. 바로 말했다 앞에서 요 단어가 해석이 됐죠? 이런 경우를 우리가 gently가 spoke를 수식한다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음. 부드럽게 그녀? 아니잖아요. 지금 부드럽게 말했다. 어떻게 말했어? 거칠게야, 예의 바르게야, 부드럽게. 부드럽게 말했다는 거야.
알겠죠? 그때 일 번 동사. 그러면 어, 우리가 동사 수식할 때는 뭐다? 문장 맨 뒤나 또는 동사 앞에 옵니다. 어, 그 왜 그러냐면은 재밌는 건데 이 부사라는 단어 있잖아요. 이게 미국, 어, 영국 그 초중고 학생들 영문법책, 자기들 기준으로 이제 국어책인데 그들의 국어책 안에 이 부사라는 용어가 있겠죠. 근데 이게 한글 훈민정음으로 있을 것 같아? 걔들 영문법 책 속에 부사라고 이렇게 나올 것 같아? 훈민정음 아니죠. 왜? 걔들은 한국어 모르니까. 알겠죠? 어떻게 나옵니까? 알파벳 여섯 개로 부사라는 단어가 걔네들 국어 문법책에 나와요. 그럼 adverb 잘 봐보세요. Adverb. 그렇죠, 여러분. 많이 본 단어죠? Verb 어디서 봤어? 동사. 이 V가 동사의 앞에 이니셜 약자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부사라는 게 뭐야? Adverb 부사라는 게 원래 기원 유래가 뭐야? 동사 바로 앞에서 동사 수식하는 게 부사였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요 부사가 여기 앞에 올 수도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일 번 동사 수식하는 부사는 위치가 어떻게 됩니까? 문장 맨 뒤 아니면 자기가 수식하는 동사 앞입니다. 그래서 동사 앞 또는 문미, 요걸 좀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이. 동사 앞 또는 문미. 알겠죠? 그래서 어, 우리가 요거를 여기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기가 수식하는 단어 바로 앞에 쓰면 돼요. 또는 문장 맨 뒤를 세련되게 문미. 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가 보시면요. 자, 형용사 수식하는 거 한번 볼까요? She spoke. 그녀는 말했다. In gentle voice죠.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근데 이 부드러운 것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A little gentle 하면 약간 부드럽게. Very gentle 하면 뭐야? 매우 부드럽게죠. 그래서 바로 앞에서 수식하고 있죠. 예, 형용사 바로 앞에 온다는. 그래서 여기도 우리가 어, 형용사 앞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형용사 앞이다. 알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세 번째 이제 부사 수식하는 거. 부사 수식. 뭐 여기다 한번 넣어볼까요? 이게 부사잖아. So 정도도, 이 so도 부사거든요. 너무. 그래서 그녀가 막 지금 막 화났나 봐. 근데 그녀가 너무 그녀의 현재 심경과는 다르게 그녀가 너무 부드럽게 말했다라는 거야. 그렇죠? 어, 뭐 이런 느낌. 어, 너무 부드럽게. 얘가 얘를 수식하죠. 얘가 얘를 구체적인 설명해 주죠. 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장 전체 수식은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요게 하나의 문장이죠. 요게 하나의 문장이죠. 요 바로 앞에 쓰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amazingly, 이게 뭐죠, 여러분? 예, surprisingly의 동의어입니다. 그 다음에 콤마 쓰고 그 다음에 어, 요 문장이 여기 딱 들어온다 치면 되겠죠. 그렇죠? 음. 프린트에 다 나와 있는 예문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매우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죠. 그렇죠? 문장 전체 수식은 콤마를 동반하고 그 앞에 쓰면 돼. 문장 바로 앞에 콤마 동반하고 그 앞에 쓰면 돼. 그래서 놀랍게도 그녀는 매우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다라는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어, 이 부사의 위치가 굉장히 중요해요. 형용사의 위치처럼. 어, 부사의 위치는 뭡니까? 동사 앞, 그리고 부사 바로 앞, 그리고 형용사 앞, 그리고 문장 전체 앞이라는 거예요. 그 결국은 형용사처럼, 형용사 뭐야? 명사 바로 앞이었잖아. 알겠죠? 그것처럼 동사, 형용사, 부사, 그리고 문장 어, 앞에 쓰면 된다는 거예요. 단 뭐예요? 이 동사 수식할 때만큼 하나 더 뭐라 했어요? 문장 맨 뒤. 그래서 특히 문장 맨 뒤에 이제 밑줄 또는 빈칸 주어주고 이제 어법 문제 나오는데 문장 맨 뒤에 이제 형용사나 부사를 이제 준단 말이에요. 보기에. 그때는 문장 맨 뒤에 누구 자리라고 했어요? 누구 위치야? 누구 자리? 부사 자리입니다. 그거를 다음 강의에 다시 한번 얘기할 텐데요. 자, 요거 쓰실 거 있으신 분은 스탑하고 이제 쓰, 어, 써주세요. 이제 저는 이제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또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접속사 나오네요. 네, 접속사도 뭐 쟁쟁하죠. 자, 접속사라는 것은 이 세상에 접속사는 두 가지 종류밖에 없어. 왜? 두 가지밖에 없기 때문이야. 알겠어? 이 세상에 영어 속에 접속사는 두 가지밖에 없어. 왜? 두 가지밖에 걔들이 안 만들었어. 원어민 그 조상들이. 그럼 무슨 무슨 접속사다? 네, 종속 접속사. 종속 접속사와 음. 그 다음에 뭐죠? 음, 대등 접속사가 있어요. 대등 접속사. 음. 그러면 종속 접속사와 대등 접속사의 차이가 뭐냐면요. 종속 접속사는 뭡니까? 예, 예, 이 절과 절을 연결을 해줘요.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절을 아셔야 돼. 절. 이 절이 뭐예요? 좀 이따 다시 한번 하겠지만 이 절이 템플입니까? 여러분 템플스테이 좀 유, 유행이죠? 템플스테이의 절이요? 큰 절입니까? 지금 설날이에요? 아니죠? 이때 절이라는 게 뭐냐면 하나의 문장을 우리가 절이라고 해. 알겠죠? 하나의 문장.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절에 좀 더 구체적인 말로 하면은 팔음절입니다. 그래서 어떤 하나의 문장 속에 네 개 썼죠? 나머지 네 개 쓰면 팔음절 되겠죠? 작은 문장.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전체에 문장이 있어. 그 사이에 접속사 있겠죠. 근데 그 문장 속에 접속사를 동반한 앞뒤 그 작은 문장을 우리가 절이라는 거야. 결국은 뭐야? 절도 문장이고 문장이 또 절이 될 수가 있는 거죠. 알겠죠? 음. 자, 그러면 절과 절만을 연결할 수 있어요. 근데 이 대등 접속사 있죠. 요거 적어주시고요. 문장 속의 작은 문장.
자, 대등 접속사는 뭐다? 아, 얘는 폭이 넓죠. 단어와 단어를 앞뒤에 와서 연결할 수 있고요. 구와 구. 어, 구와 절은 좀 이따 다시 얘기하겠죠. 음. 그 다음에 절과 절을 연결을 해주는 거. 그러니까 어, 요 부분은 얘랑 겹쳐요. 어, 절과 절을 연결하는 거. 음.